안녕하세요, 도수왕입니다. 허리 불편하신 분들은 고관절을 잘 풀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왜냐하면 허리 움직임은 고관절과 연합해서 동작이 만들어지기 때문인데요. 생각보다 다리 안쪽 근육들이 아주 잘 짧아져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다리를 안으로 모아주는 근육이라고 해서 내전근이라고 부르는데요. 이 근육을 스트레칭하면 허리가 편해지는 걸 경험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. 지금 바로 침대 위로 올라가셔서 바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. 오늘 배운 스트레칭은 집에서 주무시기 전에 해주시면 허리 통증이나 골반 통증을 감소시키거나 소멸시켜 여러분들의 꿀잠을 유도할 수 있으니까 주무실 때 허리나 골반이 고통스러우신 분들은 2, 3분만 투자하셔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 때까지 아프지 마세요.